안녕하십니까. 아우디 태안모터스 대치전시장 정은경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아우디의 풀체인지 모델인 아우디 a5 모델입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40TFSI의 최상위 버전인 블랙 에디션 모델을 보고 계시는데요. 보시는 대로 전체적으로 사이드 미러라든지 윈도우 몰딩이라든지 엠블럼이라든지 블랙 색상으로 마감돼서 세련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게 되면은 레드 캘리퍼 휠에 적용되어 있어서 고성능 모델 같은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에는 매트릭스 LED가 탑재되었고 후방에는 디지털 OLED taillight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시그니처로 8가지 디자인을 고객님의 취향대로 변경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신모델부터는 아우디 세단형은 다 이렇게 switchable 선루프가 적용이 돼서 개폐는 안 되지만 선루프의 농도를 고객님께서 조절하실 수 있는 그런 신기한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풀 체인지된 아우디 A5의 최대 장점은 기존 모델 대비해서 사이즈가 전장, 정폭, 전고까지 넓어졌다는 건데요. 전장이 80mm 넓어지면서 휠베이스가 무려 7cm 가까이 넓어져서 탑승해 보시면 고객님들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그런 넓은 공간성까지 지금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립형 도어 핸들을 적용해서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내부 디자인이 풀 체인지 되면서 싹 바뀌어서 조수석 디스플레이라든지 센터 디스플레이가 넓어진 그런 시원한 느낌의 세련된 디자인을 적용하였습니다. 블랙 에디션 같은 경우는 뱅앤올룹슨 스피커를 적용함과 동시에 헤드레스트 스피커가 적용이 돼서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의 만족도가 엄청 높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제 A4랑 A5를 풀 체인지 하면서 통합하였기 때문에 A5가 지금은 frameless 모델이 아닌데 트렁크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존의 A5랑 동일하게 일체형으로 열리는 방식을 채택해서 널찍하게 이제 짐을 싣고 내리실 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풀 체인지된 아우디 a5 모델이 이제 주로 고객님께서 관심을 가지시는 trim이 40TFSI 어드밴스드 라인, 그리고 S라인 trim, 그리고 블랙 에디션 trim인데요. 가격대가 5,700만 원대에서 6,700만 원대로 형성돼서 기존 구형 모델 대비해서 가격 인상이 거의 안 됐습니다. 초반에 아무래도 프로모션이 좀 부족하다고 해도 엄청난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어서 고객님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24년식 A5 모델이 극소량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모션이 지금 엄청 되고 있는데요. 그 모델을 고민하시던 고객님께서 신모델 가격을 보시더니 너무 깜짝 놀라시면서 지금 구형에서 신형 모델이 이제 아무래도 옵션이 많이 추가가 되었는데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다 보니 이쪽으로 좀 마음이 많이 기우신 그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데 그래도 저의 영상을 보시고 문의를 그래도 꾸준히 주고 계십니다. 고객님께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제가 성심껏 답변해 드릴 자세가 되어 있고, 언제든지 뭐 시승이나 프로모션이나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 저 정은경 과장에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우디 태안모터스 대치전시장 정은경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We kept running from the shadows in the night, realizing it was not worth the fight. Moving on alone was.